자, 문제 20번. 그림과 같이 좌표평면 위에 세 점이 있습니다. 마이너스 8, a와 7, 3, 그리고 마이너스 6, 0 이렇게 있고, 이 AB 선분을 2대 1로 내분하는 점을 P라고 할 때 직선 PC가 삼각형 AOB 이 삼각형의 넓이를 2등분한다. 그러면 양수 A는 어떻게 되겠느냐? 그랬다. 구하라고. 문제를 보자. 여기 지금 이 점, 이 점 확실하게 정해져 있죠, 위치가. 그지? 여기도 고정점입니다. 그 지금 얘만 안 정해져 있어요. 그죠? 그럼 이 A를 정하면, 이게 P의 위치가 결정이 돼요. 맞죠? 2대1로 내분하는 점. 맞죠? 이것도 A의 식이야, A의 식. 그리고 그러면 여기도 결정이 되죠.
네.
그리고, 그러면 여기도 결정이 됩니다. 그죠? 맞지? 그래서 이 삼각형과 이 전체 삼각형의 B가 결정이 될 거예요. 그 B가 이제 이게 전체의 2분의 1을 차지해야 된다고? 그러니까, A에 관하여 식을 세워야 돼. 자, 그럼 이 P는 A로 쓰면은 어떻게 될까요? P는 A에 의해 정해지는 거니까 A의 식으로 쓸 수 있겠다. 그죠? A가 마이너스 8, A죠. 그리고 B가 7,3입니다. 이거를 2대 1로 내보내요. 그죠? 그러면 2 더하기 1, 2 곱하기 7, 2, 7, 14죠? 더하기 1 곱하기 마이너스 8. 계산된다, 그제? 2 더하기 1에 y좌표 2 곱하기 3. 맞지? 그 다음에 여기 1 곱하기 a죠? 여기가 점 P의 좌표고, 계산하니까 3분의 6, 그 다음에 3분의 6 플러스 a 이렇습니다. 그러니까 간단히 하면 2,2 플러스 3분의 a 이렇습니다. 됐죠? <clears throat> 그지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어? 여기가 Q가 어디에 정해져야 되는가? 여기는 2대 1이죠, 2대 1. 우선 이제 삼각형 OAB 전체 넓이 구할 수 있기는 해요. 그지? 근데 A로 쓰여지겠지. 이거 우선은 S라고 해보자. S라고 하면은 요렇게 연결하면 삼각형 OAP 대 삼각형 OBP는 높이 같기 때문에 밑변의 길이비 2대 1이죠. 맞나요? 어? 이게 지금 AP 대 BP 하고 같잖아요. 2대 1이야, 맞지? 그러면 여기는 전체의 몇 배냐? 전체의 세 조각 중 두 조각 차지하나? 어? 3분의 2죠, S에. 맞지? 3분의 2고, 근데 이쪽이 2분의 1 된다면서, 어? 절반이죠. 맞지? AQP가 2분의 1이라고 그랬지? 그러면 삼각형 OPQ 얘는 삼각형 OAP에서 이걸 뺀 거잖아요. AQP를. 그러니까 이제 3분의 2S에서 2분의 1S를 뺀 거고, 그러면 6분의 4에서 6분의 3을 뺀 거니까 6분의 1을 차지합니다. 그죠? 맞아요? 이렇게. 그럼 보세요. AQP랑 OQP랑 이 넓이비는 AQ 대 QO의 길이비하고 똑같아. 맞지? 근데 여기가 2분의 1 S고, 맞지? 여기가 6분의 1 S야. 그럼 몇 대 몇이지? S 나누고 양변 6 곱하면 3대 1이죠. 3대 1 내분점이에요. 됐죠? 여기는 3대 1로 내분합니다. 이렇게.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Q의 좌표는 A 마이너스 8, A 이렇게 하고 0, 0 얘를 3대 1로 내분하는 점이야. Q가 3 플러스 1분의 3 곱하기 0, 그죠? 더하기 1 곱하기 마이너스 8, 3 더하기 1에 3 곱하기 0, 그 다음에 1 곱하기 a죠? 이 계산은 자세히 설명 안 해도 되겠지? 마이너스 2,4분의 a 이렇습니다. 됐죠? <clears throat> 그럼 PQR이 지금 일직선 상에 오잖아요. 그지? PQR, PQC가. 그럼 OQ의 기울기랑 OP의 기울기랑 같아야 돼요. 그죠? CQ의 기울기랑 CP의 기울기랑 이게 같아야 돼. 그럼 이게 세 점 일직선 상에 오죠? 그러면 C를 좀 써놓고 하자. 마이너스 6,0제. CQ의 기울기는 x2 마이너스 x1 맞지? y2 마이너스 y1 이렇게 되죠? 그 다음에 CP의 기울기 P 어디로 갔노? P 어디로 갔노? 저 써놨지? 어디로 갔노? 이거 써놨지? P를 좀 써놓고 할게요. 2, 2 플러스 3분의 A 이렇게 되니까 x2 마이너스 x1 2 플러스 6, 그죠? y2 마이너스 y1 이거 빼는 거 0 빼는 거니까 이거 같죠? 이게 4분의 4분의 a, 여기는 8분의 2 플러스 3분의 a 이렇게 성립이 돼요. 그럼 얘랑 얘랑 이렇게 반대로 곱한 거는 같지? 비례식에서. 오케이? 그래서 4분의 a에 8 곱한 값 하고 얘하고 같습니다. 좌변이 2a이고 우변은 8 플러스 3분의 4a고, 그지? 3분의 4를 왼쪽으로 넘겨가지고 3분의 2a는 8 이렇게 되고요. 그럼 a는 12 나옵니까? 그지? 되겠죠? 답이 10입니다.